아, 비 오는 날에 저런 거 도전 안 하면 좋겠네. 비 오는 날에 축구한대.
근데 안 뛰어.
아, 그래서
태학생 오늘 조퇴해요?
아니?
풀?
왜?
아, 그냥 풀 두 게임 연속 뛰시길래
아니, 다음 거 시겠지.
뛰어 뛰어 가시는 줄 알았어.
비 오니까 한 번 바운드 되면 깔리거든. 주워 왔나?
네?
나간 거 주워 왔나?
네, 주워 왔어. 이걸걸요?
근데 저거 바람 없는 것 같던데?
저거?
네.
형 바람 없어요?
아, 있어요? 다른 건가?
두 개 아니야? 지금
응.
저기도 하나 있는 거.
진짜 골킥 왜 하는 거야?
네? 누가요?
우리 맨날 골킥 하잖아. 찍은 거 차잖아.
빌드업 연습이 안 돼 있어서? 아마 아는 사람 없을걸요?
난 무조건 카메라로 보는데 맨날 차더라.
아니 근데 그 형만 할 줄 안다고 짧게 빌드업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진미가 빠르긴 빠르다. 누가 아니야?
야, 형 미들이잖아. 아, 큰일 났다. 왜?
누구 교체하는 거야?
연속 2연속 실수.
응.
태학생 이거 쌤 거 맞죠?
어.
간지형 전화 오셨어요.
뭐라고?
그냥 상황?
아, 잘했어. 아니 원래 저 녹색인데 하얀색이어가지고 저기가 아닌가 싶어가지고 전화해봤거든.
그런가? 아, 상대팀이?
어.
아. 어디 김 선생 안 뛰고 갈라고?
저것 때문에 보다가
뭐? 무릎? 아, 노업이다.
업 아니야, 업 아니야. 자, 안으로 파야지, 안으로 파! 툭 잡아, 툭 잡아.
그렇지.
아, 툭 잡으라고.
저 골키퍼가 배운 사람 같아.
와.
골키퍼랑 이쪽 윙 있잖아, 젊은 팀.
어떤 왜?
여기 지금 개인이 빨간
73번.
이 앞에 있잖아. 제일 끝에 있잖아. 아니, 사이드백?
아, 여기? 73번?
저 사람 확실하고.
어?
저 쌤백도 잘한다는데요?
근데 저기
어. 그러니까 내가 우정지방에 얘기한 게 딱 맞다니까?
그러니까 만들어서 한 진짜 많이 떠서 고등학교 초반까지
제 생각도 제 생각. 근데 안 뛰어.
아니, 저 사람이 제일 잘해. 지금 파란색에 흰색 조끼 입고 있는 사람, 저 사람 잘해.
맞아 맞아.
아, 지금 저기?
어, 여기
덩치 있는 사람.
아, 여기 여기?
파란색에 흰색 있는, 저 사람 잘해.
근데 왜 쳐져 있어? 아, 여기 왜 올라와?
잘하는데 저기서 붙여놨지.
아. 서, 서.
오! 오, 종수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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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조심해, 조심해.
아, 방금
볼 봐야 돼, 볼 봐야 돼!
나도 저 사람이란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정말. 아, 저 사람 나보다 다리 힘이 없네. 종현아! 종현아, 네가 3번 거꾸로 입으신 분이라 99번 둘 중에 하나 붙어야 돼. 오. 주훈아! 너도 좀 목적을 가지고 뛰어, 주훈!
야, 사이가 너무 벌어져.
어, 종현 뒤에 99번 있어! 그래! 그래, 좋아. 그래. 그래, 좋아. 툭, 툭, 툭!
아, 너무 기다린다.
툭 가, 툭 가!
니나가.
재현아, 안으로 파와.
뒤에 있다!
오케이. 아우.
아, 골키퍼 잘한다니까?
패턴 좋아.
전에 다른 사람이었어.
어.
라인 잡아야 돼, 라인 잡아야 돼.
이번에 바꾼 것 같아.
어, 업이 나왔다.
어디잖아.
뭐야?
왜 아까 넘어갔던데?
뭐 어쩔 수 없다.
하프라인 뒤라 생각했나?
지켰어, 지켰어.
이거 뭐 찍혀보자 시계 있냐?
줘, 줘!
아, 근데 이걸로 먹으면
하나.
나 건들건들 거린다 운동이.
그 내가 얘기했잖아, 운영진방에. 애들 선수 있어 보이는 게 애들이 많이 안 뛰어서 그때 우리 재작년에 한번 했었는데 그때 좀 잘했어.
어. 아.
근데 그게 누구야, 진우가 막 얘네 탈탈 털릴 거라고 막 그러더라.
어.
막 침시급이라고 막. 침시급은 아니죠? 막 그렇게 얘기했어 내가. 아니야.
침실이랑은 차이가 너무 많이.
침시랑 안 뛰어봐서 그런 거야. 진우가.
그런 거 같아.
침시 개 잘해 씨.
얘네도 침실랑 보면 9명 뛰어도 침실가 그냥 올 것 같은데?
내 축구 인생 제일 잘했어.
얘네
동민이 너 그때 있었냐?
저 없었어요.
8명만 뛰어도 이길걸?
종현이랑 지호 있었다는 것 같아.
개 잘했어.
침실 애들 돌리기 시작하면 얘네 개좀 못해.
어?
왼발잡이야?
어.
왼발.
저 친구 잘 차.
아니 이게 업인데 이걸로 먹으니까. 아니 없어야 되는데 이걸로.
몇 대 몇이야?
2대2.
동점이야?
2대1.
2대1.
2대1? 지고 있는 거야?
이거 있어요.
이기고 있어.
아, 그래?
세종이 형 골, 동민이 형 골. 근데 슈팅은 저기가 훨씬 많긴 해. 슈팅은 한 12개, 13개 돼.
슈팅 많은 건 중요하지 않아.
아, 그렇긴 하지.
대학생 제 거 찍혔어요?
그냥 분위기 올라와.
어.
와, 그럼 내 거
바로 올려줘.
쉽게 해야 돼.
핸드폰 화면 나갔다 들어왔겠는데?
오케이. 뛰어줘야 돼. 뛰어줘야 돼.
벌려, 재현아, 벌려! 재현아, 벌리라고! 재현아, 벌리라고!
주훈아 반대편.
벌려야 돼!
아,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잡고 돌았으면 돼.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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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야, 지민이부터, 지민이부터.
좋아, 이런 거. 오!
오.
야야야야, 뭐야, 파울이 아니야?
그렇잖아. 파울 아니야, 저게? 발 세우고 들어왔는데 파울이 아니야?
바로 아니래 그냥 해.
아니래, 해.
발 접었대 발 접었대.
오케이, 오케이.
위험했어.
나 밀지 않았나, 근데? 누르지 않았어?
눌렀어.
벌려, 벌려!
야, 사이드 윙 누구야?
벌려야 돼!
사이드 윙 누구야?
재현이 어디가?
야, 여기 윙 누구야?
위에, 야, 재현이야, 재현이.
재현이.
누구랑 바꿨어?
쟤 왜 저기가 있어?
아니야 지금 그냥 간 김에 간 거야. 이러면 안 되는데.
됐어.
야, 이러면 힘들어지잖아.
어이구.
재현아! 아, 벌려 있어. 한 번 뛸 때 제대로 뛰어.
씨, 잘 뛰어가지고.
아, 이거는 뭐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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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안 보여, 야, 태호야. 우산으로 다 가리고 있어. <laughs> 놔둬, 놔둬.
풋살팀인가?
어. 발 집어넣지 마. 서만 있어.
됐다, 됐다, 됐다.
그래, 재현! 야, 병윤, 병윤, 병윤! 야, 병윤 일로 야. 건드리지 말고 올라가, 니네.
야, 사이드 윙 누구야?
상일이 형.
야, 주훈이는
상일아, 더 올라가!
승교 쪽으로 차, 승교 쪽으로 차.
어, 승규 등져야 돼, 승규는!
붙어. 승교 쪽으로 붙어.
그래!
주훈이가 진짜 안 뛰네.
아, 주훈이가 자리를 못 잡어. 그 지금 또 걷고 있잖아, 저기서.
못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안 뛴다고.
어. 아, 나갔다니까?
어때요? 아.
45세 된 나처럼 뛴다니까.
<laughs>
안산시 50대 대표 정도 그런 움직임이야, 지금.
딱 맞는데요? 비유가?
야, 안산이 50대 더 잘 뛰어.
아, 그렇긴 하지. 아니, 아직 23이잖아.
스물하나.
21야?
어, 진짜요?
21야?
근데 반달이도 안 되는데, 지금.
아니에요. 스물둘?
하나, 하나.
하나? 저랑
저 이제 2학년.
야, 22이라도 받으면
7살 차이나요? 많이 난다.
움직여야 돼!
혼나야겠는데? 한번?
간다, 간다, 간다!
아. 아.
한번 얼차려 해야겠는데?
됐어. 아, 얘네도 패스 미스 되게 많은데
어, 패스 많고, 하여튼, 뒤에 바짝, 그니까 지금 저런 것도 내가 바짝 붙으라고 계속 얘기하는데, 계속 못 치잖아.
연결이 안 되네, 우리가.
한 명.
어. 그러니까 저런, 지금 저기 커트한 게 중요한 게 아니야.
패스 미스 엄청 많아.
애초에 뒤에 붙어 있어야 돼.
차라리 주열이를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윙백을 누가 봐? 종현이?
어. 그러니까 지금 이번 판에.
아니면 종수를 한 칸 올려. 아, 종수 수미 해야 되나?
지민이 넘기면 안 돼. 오케이. 간다.
벌리라고, 이재현!
쟤 왜 자꾸 저기 있니?
재현아! 라이트 나오라고! 왜 자꾸 들어가 있어?
거기랑 붙어있지만 어떻게 받아 공을. 아, 쟤네 사이드 상당하다. 최경도 거의 오케이, 끝까지 붙어. 왜 안 붙어 이거.
종현아, 뒤에 있어, 네 뒤에! 좋아.
가야 돼, 나가야 돼. 저 어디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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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받아 종수야.
4호 4호 4호.
아,
아. 다시 다시.
근데 저 센백 각 잡아놓는 거 봐라.
지민 나가면 안 돼. 지민아 나가지 마. 사이 너무 벌려서 지민아 너무 벌려서. 됐어 이제. 간다 뒤에 붙었어 캡.
그래, 종현아, 네가 저쪽 백으로 하고 주열이 일로 올리자. 주열아, 너 수비형 미들로 나와.
종수 올려.
아이삼일 종수 같이 서.
그리고 주은이 앞에
아이 좋아.
사이드로 가! 사이드로 찢어!
출발.
재현이 예? 좋아.
야, 왜 그 사이드로 가? 일로 와.
재현아 콜해. 아
아, 왜?
야, 올려라, 올려!
이거 먹어야 되는데.
됐다. 아, 숨겨.
근데 승규 형도 윙에 있을 때랑 톱에 있을 때랑 못 보네.
재현아, 딱 끝나면 골킥 할 때 백으로 다 사이드 나와 있어. 니 계속 좁혀 있으니까 수비가 간격이 계속 좁아지잖아. 오, 좋다, 뭐야.
사이드.
좋아, 열어! 그렇지, 야, 인사이드로 잘 예쁘게 줘. 예쁘게 줘. 어. 네가 쳐, 그냥.
종수가 빨리.
좋아 좋아.
다시 받아.
아, 그렇게 길어?
괜찮아.
그렇지, 사이드.
그렇지 지미 좋아.
가자. 숨겨, 숨겨.
아 아쉽다 원투.
발, 발.
오케이.
야, 이거 누가 차냐?
병인이가 낫지 않아?
<laughs>
어 병인아 너가 해 병인아.
아, 좋다.
야, 근데 야, 저 골키퍼 잘한다. 코스 안 보고 차면 안 돼.
예측할 것 같은데.
아 이제 병인이밖에 없어.
땅볼. 약간 원바운드?
왜 재현이도 있는데?
재훈이 정확성은
이런 정확한 킥은 조금.
원바운드?
약간 레밍턴급인가? 재현이는?
그치.
나 확대했어.
샷건 느낌?
확대했어.
아, 저 왼발로 하면 조금 좋은데. 왼발이 안 돼.
형래 형 있을 바엔 그냥 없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야, 이러다가 보니까 저거가
나이스!
아, up 아니래, up 아니래.
아, 야, 잘 올렸다. 잘 올렸다, 주현아.
야, 주열아 잘 봤다.
야, 근데 저 골키퍼 잘한다.
나 못 찍은 것 같은데? 화면 올라간 것 같은데? 내가 보다가 화면 올라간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야, 주열아.
그러니까 그게 확대하면 꼭 그렇게 돼.
잘했어, 잘했어.
그러니까요.
그래, 이렇게 해야 돼. 세컨 볼 봐야지. 다시 해, 다시 해.
같이 말 좀, 야, 말 좀 해줘야 돼. 같이 말을 해야 돼.
야, 프리킥으로 하나씩 주고 받았네.
이거는
근데 지금 수비형들이 두 명이라 그냥 안 먹는 쪽으로 가는데. 아, 재현아! 벌리고 있으라고!
제가 늦었어. 승조가 빨리 줬으면 이번에 괜찮았어.
아, 그래도 애초에 라인으로 나와 있었으면은 애초에 그럴 경우 없었는데.
내 생각에. 아니, 좋아. 상현아 좋아.
야, 이럴 땐 또 들어가야지, 재현아!
상황을 모르는 애가
<laughs>
올려. 슛이야?
나오면 얘기해줘야지.
아니. 김준 차는데.
발목 힘이 없어.
너무 없어.
크로스는 이제 슛인데 지금.
저 슛이에요? 크로스지 않을까요?
크로스긴 한데 지금 너무 슛 같은데.
슛이어도 뭐여도 약한데 너무. 아니, 이런 거는 한번 지민이가 쑥 밀어내고 빠지는 것 같아.
아니 저기도 계속 지금 진짜 어디거든?
오프사이드 아니야?
그냥 여기서 보고 있는데? 안 잡아 옆에.
우와!
이야!
야, 너 개 잘한다!
아까도 하나 맞고.
아, 동생이 형들
오늘 MOM은 너다.
오늘 MOM은 저거다.
보고 배워야 되는데 이게.
쟤다.
다이빙 두 개 아니에요 지금? 다이빙 두 개?
어, 두 개.
근데 기가 막혔어 세이브가.
아, 아까도.
둘 다 기가 막혔어.
아까 또 야 먹었다 했는데.
어.
아, 우리 저기 형님 넣어야지.
형 다쳤나요?
근데 어깨 아프시다 하시지 않았어요? 어깨?
마지막 경기에 넣자, 마지막 경기.
와.
왜 안 해?
와!
아니 왜 안 해 저기서?
야, 왜 집중해?
다쳤어?
경합하면서 넘어진 것 같아. 왠지 저 사람이 욕할 것 같아.
야, 민현이 왜 이렇게 가만히 보고 서 있냐?
옛날에 아레나랑 할 때 저랬다고 동현이가 엄청 뭐라 그랬었는데 애들한테.
저.
저기 계속 서 있는데 그냥?
야, 라인 좀 올려야 돼 이제. 야, 그리고 길게 해.
이렇게 안 하네. 조금아 나 간다 간다.
야, 주열이 벌렸다.
나 다치고
나 진짜 열받았네.
야, 이제 올라와, 올라와. 야, 가운데로 좁히고, 야, 길게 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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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이게 뭐야?
내가 같이.
길게 가라니까.
아이.
야, 내가 아까 전에 길게 가라고 하잖아.
너 MOM 취소.
MOM 취소.
자, 다시 하자. 자, 공에다 다시 다시.
다시 해, 파이팅해!
압박 들어오니까 미리 봐야 돼. 압박 들어온다고.
재현이가 첫 경기에 비하면 자리를 너무 못 잡는다.
들어가.
아니, 그것도.
오케이, 넘었다 이제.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그러니까 지금 저것도 내가 승규한테 저 넘어올 때 저 사람 백업 들어가라고 얘기해놨는데.
센백이야? 아까 저한테 한 거?
어, 야, 골킥이야. 야, 병인아, 네가 차고, 야, 가운데로 모여야 돼. 상일아. 야, 병인아, 네가 차라고.
차 그냥.
아니, 반밖에 안 나와.
어우야.
아, 센백 잘해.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와.
저길 보고 찬 건가?
그런 거 같은데?
저쪽 한번 보는 거야.
쓱 보고 쳤.
그랬으면 나이스인데.
어우, 주현이 형이 나이스 스로인.
아이고야.
Back, back, back!
공부다.
야야야야야, 천천히, 야, 죽이고, 야, 올려! 올려! 가운데로 모여서 길게 가!
지민이, 지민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주고해, 이제. 야, 사이드로 돌려, 이제 돌려, 사이드!
아, 여유 있게 해야지.
그래, 야, 사이드 끝까지 가면은 3분의 2 지점까지 가는 거야.
됐어. 이제 들어가도 돼.
살짝 들어가.
가운데로, 가운데로.
이제 들어가도 돼.
아우.
뺏겼네?
안 돼.
앞에 있잖아 앞에 있잖아. 왜 안 줘? 아우 안 좋아.
아우.
야, 종민이 엄청 걸어오는데? 새끼 안 뛴다고 겁나 걸어오는데.
사이드 벌려야 돼. 이제 벌려야 돼.
출발! 출발!
인사이드 그냥 뿌려줘.
주현!
아. 어?
미들이 안 와?
아니, 미들에서 쉽게 볼을 잃어. 맞아, 맞아. 니 말이 맞아.
미들이 안 와.
와, 이거 그냥 잡고 있는데 왜?
천호 형 왜 그래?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미들이 못 나오니까 받으러
<laughs> 뭐라고 하는데요? <laughs>
플레이 된 거잖아요.
가운데까지 가는 것 같아, 재현이가.
오히려 나오는데.
야야야야 주현아, 너는 세컨 따야 돼. 뒤로 나와. 주현아.
아, 됐나?
야야야 병윤아.